자, 23번 얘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ocial, 사회적이고 경제적인 어떤 상황, 그 나라의 상태, 그 상황이 점점 더 좋아지면서, 그쵸? Get, got better. 점점 더 나아지면서, 자, 어떤 임금의 수준과 그 다음에 근무 조건들이 나아졌죠. 그쵸? 옛날에 그랬겠죠. 자, 그래서 점차적으로 사람들은 뭐 했다? 자, were given more time off라고 얘기했어요. 얘들아, give 동사는 지금 여기서 사형식 동사로 쓰였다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사형식 동사 쓸 때, 자, 원래 문장으로는 이렇게 썼었을 거야. 자, 요거를 잠깐 한번 바꿔볼게요. 자, 문장 안에 원래 주어였던 아이가 지금 이렇게 수동태의 주어였던 아이는 목적어 자리로 보내야겠죠. 자, 그럼 원래 문장으로 보면 gave 그 다음에 people이겠죠. 그리고 뭐예요? 그렇지. 또 다른 목적어를 여러분들이 그대로 가져오시는 거죠. 자, 그래서 원래는 해석적으로 보면은 사람들에게 무엇이 바로 이렇게 나아진 상태들, 상황들이 이 사람들에게 더 많은 휴가를, 그쵸? 휴식 시간을 gave 주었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죠. 되셨죠, 여러분? 자, 걔를 근데 사형식을 수동태로 보낼 때 어떻게 얘기한다? 바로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보내. 그리고 동사를 그래, 지금처럼 be pp로 바꿔. 그리고 어떻게 두 번째 목적어는 그냥 내려 라고 얘기하는 <clears throat> 개념이었습니다. 자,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고 더불어서 우리는 항상 집중해야 된다. 무엇에? 바로 at the same time과 같은 연결어에. 자, 동시에 얘들아 잘 봐. 지금 사실은 보면은 어떤 상황이 좋아지면서 경제적, 사회적 상황이 좋아졌어요. 나라에. 그랬더니 임금이 오르고 working condition이 좋아진 거야. 그쵸? 자, 요거를 한번 슬쩍 체크를 해보고요. 자, 그러면서 사람들이 더 많은 휴가 시간을 갖게 되었고, 자, 그리고 지금 또 나왔어. 동시에라고 했잖아. Forms of transport. 자, 어떤 운송수단의 형태가 improved, 나아졌어. 그리고 그것이 보다 더 빨라진 거지. 그리고 더 cheaper해졌어. 뭐 하는 데 있어서? Get to places 하는 데 있어서. 자, get to가 여러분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그렇지, reach라는 뜻이 있죠. 자, 도달하다라는 거죠. 자, 어떤 장소에 가는 데 있어서 더 빨라지고 cheaper해졌어. 여러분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쵸? 이해는 되는데 왜 이렇게 갑자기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자, 가볼게요. 자, 영국의 바로 산업혁명이 이끌었죠. 자, lead to, led to. 우리 정말 중요한 단어인 거 알고 계시죠? 너무너무 맨날 맨날 나올 거거든. 자, 그래서 led to, lead to랑 같은 말, 그치? 유발하다, 초래하다, cause 또 그렇지, B, bring about. 그쵸? 자, 다시 한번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좋겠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건데, 아, 여기서 지금 얘기를 할 때 그래서 지금 revolution이 산업혁명이 이끌었어. 많은 이러한 change를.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산업혁명이 이런 change를 이끈 거예요. 어떤 거? 위인 얘기들. 그죠? 자, 임금 수준의 어떤 변화라던가 아니면은 저기 working condition의 나아짐이라던가 그걸 통해서 우리가 모았어. 운송수단의 어떤 변화가 와서, 그쵸? 그래서 결국은 이 산업혁명이 사실 모든 것을 이끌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산업혁명에 대한 얘기인데, 아, 산업혁명에 대한 얘기는 아니고 그런 얘기가 났다. 자, 철도가, 그리고 19세기의 그 철도는 open up 했죠. 자, 그래서, 그리고 뭐 했다? 지금 문을 열었는데, 들어서게 되었는데, 지금 유명한 어떤 seaside resort, such as 블랙풀이라던가 브라이튼이라고 하는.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영국 지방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국 지방에서 지금 그 현재 유명한 어떤 그 해변가 옆에 있는 리조트를 얘기하는 거죠. 그쪽으로 철로가 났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railway가 with the railways came many large hotels. 여러분 문장 이상하지 않아요? 그쵸? 왜냐면 이게 전명구거든? 전명구가 문장의 맨 앞에 오면은 그럴 수 있죠. 근데 동사가 바로 오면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손을 좀 들어주세요. <laughs> 왜요? 칭찬해야지. 자, 이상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셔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더 문법적으로 체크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보고 있는 came이 동사죠. 주어가 어디 있게? With the rails가 아니라 railways가 아니라 여기가 주어. 지금 전명구를 강조 차원으로 앞으로 뽑아낸 거예요. 그래서 주의해서 여러분들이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다? 그 많은 많은 큰 호텔들이 왔다는 거지. 어디로? 그 railway와 함께 왔다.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철도가 바로 많은 호텔들을 데려왔다. 같이 가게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캐나다에서는 예를 들어서, 자, 예를 들어서, 뭐, 당연히 뭐, 이 정도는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혹시 모르지만, 모르니까. 자, New Coast to Coast, 그치? 자, 그래서 해안에서 해안으로 가는, 그쵸? 그, 뭐야, railway 시스템이 가능하게 만들었죠. 그쵸? 얘들아, 문장 잘 봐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made possible 이라고 얘기했어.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 문장 안에서 make가 동사가 맞거든? 이상해. 뭐가 이상하냐면, 이거 동사인데 possible은 형용사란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보통 보어 자리 많이 쓴단 말이야. make it possible. 그치? 이렇게 얘기하죠. 목적어 어디 갔지? 여기요. <laughs> 여기도 지금 워낙 목적어가 길어갖고, 그쵸? 그럼 길어서 지금 여기서 목적격 보어인 possible을 먼저 쓴 거예요. 쫄지 마시고 괜히 또 여기다가 아, it을 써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곤란 곤란. 왜? make it possible? 그럼 to부정사가 썼어야지. 그치? 목적어를 또 쓸 수가 없잖아. 맞지? 이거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잊어먹지 마. 나와, 나와. 그치? 분명히 얘기했다. 나중에 또 딴소리 하지 마. 여기까지. <laughs> 자, 어쨌든 그래서 이런 새로운 railway 시스템이 가능하게 했다. 뭐를? 바로 이러한 이러한 그런 유명한 호텔들의 건설을, 그쵸? 라고 얘기하는 거겠죠. 건설이라고 해야 돼? 아니면 아, 그치. 건설이라고 해야겠네, 여기서는. 자, 그래서 뭐 이러이러이러한 호텔을 얘기하는 거겠죠. 로키 산맥에. 그렇구나. 자, 그 다음에 아, 얘들아, coast to coast는 여기서는 대륙횡단이래요. 대륙과 대륙을 횡단하는 개념으로 보세요. 미안. 자, 대륙 횡단 railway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였고, 자, 그 다음에 이후에 라고 얘기했어요. 자, 이후에 도착인 거지. 무엇에 대한 도착? 도달. Air transport. 뭔지 아시겠죠? 비행기. 운송수단의 어떤 도착이 open up 또 열었죠. 무엇을 열었어요? More over the world. 그치? 그리고 led to tourism growth. 뭔지 아시겠죠? 그치. 그러니까 비행기 산업이 또 발달해서 비행기 운송수단이 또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뭐 하게 됐다? 더 많은 세계로, 응? 세계의 더 많은 곳을 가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관광산업의 성장을 이끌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거는 무엇을 얘기하느냐? 바로 여행 산업의 성장에 영향을 주는 요소들을 얘기하는 거였는데요. 자, 사회 경제적 성장이 바로 여가 시간을 늘리고 이동 수단을 비용을 낮추게 만듦으로써 영국과 캐나다의 어떤 사례를 들어서 이 여행 산업의 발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영국의 경우는 기차의 발달로 이 여행 숙박 시설의 발달이 함께 일어났고, 그다음에 뭐 캐나다도 마찬가지였죠. 캐나다, 영국 둘 다 그쵸. 기차 발달 또 통해서 이렇게 왔었고, 그 다음에 이후에는 비행기 발달을 통해서 여행 산업 자체가 성장을 더 이루게 되었다라는 내용이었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